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층 취재입니다. 올해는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이자 습근평 총서기 길림 시찰, 연변 시찰 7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7년 내 주당위와 주정부의 정확한 명도 아래 전주상하는 습근평 총서기가 길림 시찰, 연변 시찰 시에 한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참답게 관철 시달하면서 당부를 명기하고 분발 정진에 더욱 질 높고 효익이 더욱 좋으며 구조가 더욱 최적화되고 우세가 충분히 방출된 발전의 세기를 걸어왔습니다. 우리 주에는 경제 발전, 정치 안정, 문화 번영, 사회 조화, 민족 단결, 변강 안정, 여러 민족 안걸악업의 양호한 국면이 나타났습니다. 습근평 총서기 길림 시찰, 연변 시찰 7주년을 맞아 총서기가 단행하신 발자취를 따라 7년 내 우리 주에서 일어난 기권 변화를 함께 돌이켜보겠습니다. 2015년 7월 16일 습근평 총서기는 연변을 시찰할 때 먼저 연변 박물관을 찾아 우리 주의 성과 전시와 조선족 민속 전시를 참관하고 우리 주 민족 단결 진보 사업을 위해 재차 사로를 명확히 해주고 방향을 가르쳐줬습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민족 단결은 우리나라 여러 민족 인민의 생명선이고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은 민족 단결의 근본인 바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이라는 이 주선을 단단히 들어주고 민족 단결 진보 교양을 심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물관 2층의 민속전시청에 전시된 조선족 특유의 민족 전통과 민속문화가 습근평 총서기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를 접대했었던 연변박물관 원관장 김윤은 지금도 그때의 정경이 눈에 선하다고 말합니다.
他问我，现在的朝鲜族还是住炕吗？我说现在的朝鲜族既有住炕的，也有住床的，但是我们的炕和过去的炕已经发生了变化，我们的炕是地暖炕。介绍到我们朝鲜族艺术的时候，介绍到朝鲜族农乐舞，我向他介绍，这个中国朝鲜族农乐舞是目前我国被列入联合国人类非物质文化遗产代表作名录当中唯一一个含有舞蹈元素的项目的时候，他非常肯定，表示了赞许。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을 확고히 수립하려면 민족 문화, 민속 전통에 대한 동질감을 증강해야 합니다. 단연에 연변 여러 민족 인민은 함께 생활하고 학습하는 가운데서 부단히 융합되는 바 이 과정에서 연변 박물관은 시종 전주 민족정책 선전, 전통문화 교양, 문화 연성 실력 증강의 문화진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연변 박물관에서는 15,000점의 소장품이 있는데 지방 역사와 조선족 민속 특색을 일체화한 종합성 박물관입니다.
최근 년간 연변박물관에서는 박물관 소장 자원을 적극 활용해 정품 전시를 하고 사회구역, 학교, 기업 등에 진입해 민족 문화를 전파하고 민족 융합을 강화했으며 민족 동질감을 증강했습니다.
延边博物馆从办展览内容到展览形式、社教活动等各方面进行不断的一个改进、一个发展。那么在展览内容上，我们在维护好已有的三大基本展陈基础上，我们又丰富了办了一些新的展览，比如说朝鲜族传统服饰展。然后呢，我们又承办了今年州庆70周年的一个成就展，叫《与祖国同行，筑牢中华民族共同体意识》展览。
전시 내용이 부단히 풍부해지고 혁신되면서 전국 각지에서 관광객들이 끊임없이 찾아오고 있는데 연변박물관 연간 관광객 접대 인수는 연간 10만 명에서 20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对朝鲜族的这个文化是很感兴趣的，所以第一站的话，还是选择这个博物馆来了解朝鲜民族的一个朝鲜族的这样的一个历史和文化，还有它的一个生活的一个情境。那里面从它的这个出生礼呀，它的三礼呀，或者说它的节日，包括它的民族里面的游戏，还有它的文化都了解，都讲得很清楚，而且里面栩栩如生，我觉得整个体验感还是很好的。然后的话，也给我女儿穿了一身朝鲜族的服装，让她体验一下，她也很喜欢。
자치주 창립 이래 주당위와 주정부는 시종 민족 사업을 전반 국면성 사업, 전략성 사업, 기초성 사업으로 간주하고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교양을 부단히 강화했으며 여러 민족 대중이 사상적으로 공동인식을 형성하고 행동에서 힘을 모으며 하나의 방향으로 함께 나아가고 석류씨처럼 단단히 끼어앉도록 인도했습니다.
依托新时代文明实践中心等场所，特别是依托延边州博物馆等平台，加强铸牢中华民族共同体意识教育，增强五个认同，筑牢中华民族共有精神家园。在学校，我们坚持抓早抓小，积极推广普及国家通用语言文字，将中华民族共同体教育纳入主体班次教学计划和内容。
자치주 창립 70년대 우리 주는 이미 연속 5차례 국무원으로부터 전국 민족 단결 진보 모범 집단으로 평이되는데 전국 30개 소수민족 자치주 가운데서 유일하게 5번 연속 이 영예를 수여받은 지역입니다. 앞으로 우리 주는 여러 민족 대중의 공동 노력에 힘입어 예의 진취하고 개척 혁신하면서 신시대 민족 단결 진보 사업 발전의 새 편장을 힘써 엮어나갈 것입니다.
화룡시 동성진 광동촌에 들어서면 전통 조선족 민가가 가지런히 서 있고 담벽에는 민족 특색이 다분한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2015년 7월 16일 습근평 총서기가 광동촌을 찾았는데 이는 광동촌 발전사에서 리정비적 의의가 있는 대사였습니다. 총서기가 가리키는 방향에 따라 광동촌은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就是室内卫生间，有个坐便啊，什么这种淋浴器啊，这种洗衣机什么的，
跟城市就是一样一样的了啊。
对，可以差不多，
재래식 화장실 개조는 광동촌의 기초시설 개조와 아름다운 향촌 건설을 추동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미 전촌 농호 234가구가 실내 화장실 개조를 완수하고 오수 도관망을 부설했으며 오수 처리장을 새로 건설했습니다. 촌민 방광룡은 고향의 잠재력과 발전 전망에 주목해 어머니와 함께 민박을 꾸렸습니다.
游客还挺多的，还挺理想的。
오늘날 광동촌은 이미 아름다운 향촌의 승격판으로 발전돼 전국 유기잎살 재배 과학보급 시범기지, 전국 레저 관광 시범촌으로 부상했습니다. 벼 품종의 갱신으로부터 전반 산업사슬 진흥에 이르기까지, 특색 생활 체험에서 독특한 레저 관광에 이르기까지 광동촌의 색다른 향촌 정취는 볕꽃 향기와 함께 점차 짙어가고 있습니다.
农村也将迎来一个基础设施的一个大提升，包括道路扩宽啊、民俗围墙改造，还有路灯的升级维护、文化广场的一个建设。我相信通过这些项目的实施呢，也将大幅提升我们村民的满意感，还有一个幸福度。
우리 주에서 흥변 부민의 새 경로를 부단히 개척하면서 갈수록 많은 광동촌 모델이 부단히 용솟음쳐 나오고 있습니다. 전주 쪽으로 신축 또는 개조한 농촌 도로는 1765km이고 향진과 행정촌이 전부 도로 경화를 실현했습니다. 농촌 수도물 보급률은 98.5%에 달하고 69개 촌이 성급 이상 아름다운 향촌으로 평이됐습니다. 우리 주 도시농촌 면모가 새롭게 변했습니다. 연길시 북산가두 단산사회구역 자택양로봉사 중심은 부지 면적이 300여 평방미터이고 문예오락 활동실, 다기능 봉사청, 욕실, 재활물리치료실 등이 설치돼 노인들에게 생활 돌봄, 의료보건 등 일괄식 봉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我们这边是主要是依托社区老年大学来开展活动。我们社区的老年大学现有240余人，就是每天我们的这个文体活动室都能接待大概将近200个老人。
주, 현, 향 3급 양로 봉사망이 더욱 보완됐습니다. 국가 공공문화체계 시범구 건설이 지속적으로 깊이 추진된 가운데 해랑강반 볕꽃 향기 등 일련의 문예 정품 극이 국가급 상을 수여받았고 텔레비전 방송이 고화질 개조 승격을 전면 완수했습니다.
장백산 신묘, 마반산 산성 유적지가 선으로 전국 10대 고고학 새 발견으로 평이됐습니다. 2017년부터 2020년도 첫 회 평안 중국 건설 시범시 주 영예를 받았고 평안 중국 건설 최고 영예인 장안컵을 재차 받아안았습니다. 7년 전 습근평 총서기는 길림오동 야급 집단 연길주식 유한회사를 시찰할 때 생물제약 전연 동태를 추적하고 기술연구 개발 합작을 강화하며 과학기술 함량과 부가가치가 더욱 높은 제품을 힘써 만들어 인류의 질병 난제를 극복하고 대중의 신체 건강 촉진을 위해 더욱 많은 기여를 하라고 강조했습니다. 7년 내 오동 집단을 대표로 하는 연변의약 기업은 습근평 총서기가 연변 시찰 시에 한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깊이 관철 시달하고 과학기술 혁신과 관리 혁신 강도를 부단히 높였으며 생물제약 및 생물화학약품, 중약 대품종을 발전의 중점으로 간주하면서 첨단 과학기술 기업, 고부가가치 제품을 전력으로 구축해 전주 의약산업이 끊임없이 질과 효익을 증가하도록 주동해 새 단계에 올라섰습니다. 길림오동 야급집단 연길주식유한회사는 길림오동 야급집단의 자회사입니다. 13호 기간 이 회사에서는 매출액 60억 원 정도 올렸고 세금은 10억 원 납부했으며 순이익은 7억 5천만 원에 달하고 전 자동화 승격 개조를 실현했습니다.
这7年当中啊，我们公司紧紧围绕着总书记的指示精神，围绕着打造百年敖东的总体要求，公司转变公司发展战略，以创新驱动，作为公司的实施的新的战略。
다는데 길림오동 야급집단 주식유한회사에서는 시장 발전 법칙에 적극 적응하고 혁신으로 발전을 도모하는 것을 견지했으며 의약산업 고품질 발전의 흐름을 따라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一方面，公司坚持原始创新与引进、消化、吸收再创新的发展思路，另一方面，我们又坚持自主创新和开放创新相结合，让创新成为我们企业发展的源头动力，让产品的核心技术牢牢地掌握在我们企业自己的手中。
7년 전 총서기의 친절한 배려와 간곡한 부탁은 아직도 오동 종업원들의 귀에 맴돕니다. 이는 오동 전체 종업원들에게 크나큰 편달과 고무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 의약 산업에서 차이를 찾고 발전을 촉진하며 변화 속에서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변화 속에서 진보하며 변화 속에서 돌파하는 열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7년 내 우리 주에서는 의약산업 구조를 부단히 최적화하고 새로운 생산 능력을 충분히 방출했으며 장춘, 려원, 매하구, 통화, 백산, 연변 의약건강산업주랑 건설에 전면 융입해 도나 의약도시, 연령도 의약건강산업 경제권을 집결 중심으로 안도, 왕청, 화룡, 훈촌 등 현시가 협동해 함께 발전하는 한개 벨트, 양극, 다점 추동의 의약산업 새 국면을 점차 구축했습니다.
没有成功的企业，只有时代的企业。未来10年，中国将是科技创新发展的10年。公司通过创新平台建设、创新药开发、大品种的二次开发和外源式收购整合，实现创新驱动企业发展战略。
목전 우리 주에는 의약건강 기업이 도합 82개 있는데 그중 규모 이상 기업이 39개입니다. 초보적인 통계에 따르면 올 상반년 규모 이상 의약공업 총생산액은 71억 원으로 동기 대비 80% 증가하고 증가치는 동기 대비 62% 증가했으며 납부한 세금은 3억 4천만 원으로 42% 증가했습니다. 우리 주 의약공업 총량은 전성에서 세 번째이고 증가폭은 전성 앞자리를 달리면서 전주 경제 총량을 이끌어 신속히 증가하는 중요 지탱으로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주에서는 특색 자원 우세에 의탁해 전성에서 장춘, 려원, 매하구, 통화, 백산, 연변 의약건강산업주랑 건설을 다그쳐 건설하는 계기를 다잡아 대품종, 큰 대상, 대기업과 대집결구를 줄선으로 제반 정책의 시다를 추동하고 전주 의약건강산업을 발전 장대시켜 연변을 국내외에서 영향력이 있는 혁신형 의약건강산업 집결지로 구축하기에 힘쓰게 됩니다.
到2025年，我州医药产业规模将突破200亿元。下一步，我们将精准聚焦医药产业发展新方向，在政策落实、创新升级、结构调整、优化环境、人才引进上下功夫，不断探索完善推进医药产业发展的新思路、新举措、新机制，为全面开创延边州的医药工业高质量发展提供坚强的保证。
근년래 우리 주는 습근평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상과 습근평 총서기가 길림 시찰, 연변 시찰 시에 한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인솔로 두개산 이념을 충실하게 실천하고 생태 우선 녹색 발전의 길을 견지해 실제 행동으로 생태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동부범 표범 국가공원은 길림과 흑룡강 두 개 성에 걸쳐 있으며 총 면적이 14,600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데 그중 71%를 차지하는 길림성 구역이 전부 우리 주에 있으며 동부범 표범 국가공원 관리국 훈춘국, 왕청국 등 6개 분국에서 관리 보호하고 있습니다. 단연내 동부범 표범 국가공원 관리국 훈춘국은 과학연구 기술을 지탱으로 하고 순라 집법 검사, 선전교양 강도를 높여 야생동물 자원을 효과적으로 보호했습니다.
我们园区内总共是，现在是已建设了27个基站，5746台这种架设了5746台这款相机。我们在平台上发现它有相机，就是拍空片前面有那个遮挡物的话，我们需要上来去把这个遮挡物这草都要清理。就它这个相机它不回传了，我们需要去给它维修。
조암은 구역 내 원적외선 카메라 감측, 야생동물 구조, 밀렵 방지 등 업무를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적외선 카메라들은 동부범과 동부표범의 진귀한 영상을 실시간으로 빅데이터 클라우드 플랫폼에 전송해 이들의 개체수, 생존 환경과 활동 범위, 생활 습성 등 기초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我们这系统平台，你看就能查到这个今天所拍摄的东北虎。目前你看是早上4:23旁拍摄的一只雌虎。随着生态越来越好，山上的野生动物越来越多，虎豹的生存环境，虎豹的保有量越来越高。我们也很自豪，因为是我们毕竟我们也出了一份力。
근년래 국가에서 동부범과 동부표범에 대한 보호 강도를 높이면서 동부범과 동부표범의 먹이 사슬이 현저히 증가돼 생존 환경이 부단히 개선되는데 이는 동부범과 동부표범에게 좋은 서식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현재 훈춘 보호군의 동부범과 동부표범의 활동도 날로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국가와 성에서는 선으로 천연림 보호 공정, 천연림 상업성 체벌 금지령 등 일련의 유력한 조치를 실시해 동부범과 동부표범의 서식 환경을 효과적으로 보호했습니다.
现在这个生态环境好了，啊，就是环境好了，青山绿水嘛。现在是啥呢？现在是虎吧，我们发现幼崽，这虎豹是100%是增加了。
长白山森工集团始终坚持以习近平生态文明思想为指引，建成以野生动物、湿地、生物多样性保护为主要目标的各级各类自然保护地20处。一直以来，长白山森工集团始终把虎豹公园建设作为一项重大任务来抓，主动承担虎豹公园建设工作。园区内东北虎豹种群不断增加，活动范围逐步扩大，特别是国家公园外多地发现了虎豹踪迹。
7년의 전주 상하는 습근평 총서기가 길림 시찰, 연변 시찰 시에 한 간곡한 당부를 명기하고 새로운 발전 리념을 견지하면서 질과 효율이 더욱 높은 발전, 더욱 공평하고 지속 가능하며 안전한 발전을 실현했습니다. 향후 발전에서 새 발전 리념을 발전의 전 과정과 각 영역에 관통시키고 혁신을 제일 동력으로, 협조를 내생 특점으로, 녹색을 보편 형태로, 개방을 반드시 거치하는 길로, 공유를 근본 목적으로 하면서 부단히 발전 난제를 해결하고 발전 동력을 증강하며 발전 우세를 살리고 새 발전 국면을 다그쳐 구축한다면 기필코 사회주의 현대화 신연변을 전면 건설하는 정체로운 장을 엮는 데서 연변 고품질 발전을 추동하고 새롭고 더욱 큰 돌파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심층 취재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